여러분 안녕하세요. 타파웨어는 코코와 함께 코코입니다. 오늘 멀티찜기 플러스가 사십 퍼센트 할인한다는 공지가 떠서요. 제가 급하게 영상을 지금 준비했는데요. 어, 이 단 멀티찜기 플러스는 색상이 이쁜 연두 색깔인데요. 지금 연두 색깔 이 단 찜기가 지금 있지가 않아서 제가 일단 빨간 색깔로 보여드리는데요. 일단 사진으로 보여드릴게요. 연두색은. 그래서 이 단 멀티찜기 플러스 사십 퍼센트 할인하면, 사십 퍼센트 한 적이 별로 없어요. 사십 퍼센트 하면 정가 오만 오천백 원인데 할인하시면 삼만 삼천백 원, 멤버 할인하면 삼만 원이 채 되지 않는 이만 구천칠백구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거든요. 근데 진짜 이 찜기는 정말 쓰기 간단하고 편해요. 이게 찜통 꺼내 갖고 물 받고 끓이고 이러지 않고 그냥 요 아래다가 전자레인지에 돌릴 수 있는 접시에다가 물 조금 붓고 이렇게 해서 전자레인지에다 사용하셔도 되고, 프라이팬에다가 물 조금 넣고 넣으셔서 쓰셔도 되고, 그래서 이 단으로 뭐 계란, 감자, 고구마, 만두, 떡 뭐 여러 가지 간단하게 촉촉하게 찔 수 있는 찜기거든요. 이제 사용해 보신 분들은 정말 간단하고 너무 편하고 좋다 그러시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사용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알려드려요. 그리고 두 번째로 알려드릴 거는, 어, 똑똑한 요리 도구를 사용하시면 더욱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주제별로 묶어서 세 개씩 묶음을 하면 요리별 묶음 구매하시면 이십오 퍼센트 할인을 해드립니다. 요거는 한식 요리 도구. 한식 요리 도구는 스마트 국자, 그 다음에, 어, 스마트 스푼, 이렇게 스푼, 그 다음에 스마트 대형 뒤집개. 이거는 뭐 이제 전 같은 거 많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넓으니까 또 사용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구만 사천 원인데 할인하시면 칠만 육백 원, 멤버 십 퍼센트 더 할인하면 육만 삼천오백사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. 그 옆에 있는 거는 양식 도구, 양식 요리 도구. 그래서 요거는 스마트 볶음 스푼, 그 다음에 요거는 미니 국자, 스프나 뭐 이런 거 뜨기 딱 좋겠죠. 미니 국자, 그 다음에 요거는 스마트 뒤집개. 이래서 요거는, 어, 정가가 팔만 칠천 원. 그래서 할인하면 육만 오천삼백 원, 멤버 할인하시면 오만 팔천칠백칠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. 그리고 여기에 있는 거는 베이킹 도구입니다. 베이킹 도구, 어, 요거는 거품기, 스마트 거품기, 그 다음에 요거는 실리콘 주걱. 이거 꼭 필요하잖아요. 이렇게 베이킹 하실 때 주걱. 그 다음에 요거는 스마트 masher. 이거 되게 편하더라고요. 감자, 계란 으깨기 할 때, 저는 샌드위치 같은 거 만들 때 계란 으깨기 할 때 너무 이게 넓적해서 편하고 좋아요. 그래서 요 가격이 구만 오천이백 원. 그래서 할인하면 칠만 천오백 원, 멤버 할인하면 육만 사천삼백오십 원. 그리고 여기 있는 거는 어, 오븐 레인지 도구거든요. 어, 이거는 왜 요번에 선물로 또 드렸었잖아요. 울트라 프로 구매하실 때 선물로 드렸던 거 요번 말까지 연장해서 선물로 드릴 테니까 이렇게 선물로 가져가셔도 되고, 아, 나는 이거 그냥 따로 구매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어, 요거는 hand grater, 그 다음에 요거는 쿠킹 브러쉬, 브러쉬 이렇게 하시면 쿠킹 브러쉬, 그 다음에 이건 커팅 뒤지개 이렇게 해갖고 십일만 원인데 할인해서 팔만 이천육백 원, 멤버 할인하면 칠만 사천삼백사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여러 가지 요리 도구와 또 이 멀티찜기 플러스로 건강하고 편리한 그런 생활을 누려보세요. 감사합니다.